자신을 소개할 때 대한민국에서 가장 예쁜 여배우의 남편이라고 소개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개그맨 출신 탤런트 최승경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는 과거 임경옥으로 활동했던 배우 임채원입니다. 과거 최승경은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에서 대발이 최민수의 동생 역으로 인기를 얻었던 임채원에게 반해서 십오 년간 짝사랑한 것으로 유명하죠. 미녀와 야수로 불릴 정도였던 최승경을 임채원은 왜 남편으로 선택했던 것일까요? 그런데 십오 년 동안 짝사랑했었다는 최승경도 결혼 이후 바뀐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갈등을 겪게끔 하는 인물도 있었죠. 임채원, 최승경 부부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임채원은 이천칠 년 자신을 십오 년 동안 짝사랑한 최승경과 백년가약을 맺습니다. 최승경은 임채원을 만났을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방송한 엠비씨 고개 숙인 남자에서 처음 보고 반해서 몇 차례 만남을 시도했으나 실패했어요. 남희석, 유재석 등 개그맨 동기들 앞에서 나중에 임경옥과 결혼할 거다고 선언해 비웃음만 받았었죠. 같은 쇼 프로그램에 출연하는데 한 주 차이로 못 만나서 한 주 뒤에 출연시켜주면 안 되느냐고 피디에게 조르기도 했고, 채원 씨를 아는 지인에게 밥 한번 같이 먹게 해달라고 청탁을 하기도 했어요. 채원 씨가 케이비에스 무인시대에 출연할 때는 채원 씨의 뺨을 때린 역을 한 연기자 정의갑에게 항의를 하기도 했죠. 최승경의 임경옥과 결혼할 거야 를 두고 당시 남희석은 미쳤다고는 안 했다. 그냥 난 전기차를 만들 거야. 같은 말이라 순댓국이나 먹으러 가자라고 했다. 라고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최승경은 임채원을 만나기 여러 시도를 했지만 번번이 그의 노력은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그러다가 십오 년 만에 어떤 행사에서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지난 이천육 년 오월에 지방 행사가 있었는데 내가 채원 씨를 섭외해주고 나는 사비를 털어서 쫓아가 첫 만남을 가졌어요. 또 칠월에 하와이 연예인 초청 골프 대회에 원래 안 가려다가 채원 씨가 간다는 소식을 듣고 참가했어요. 주변에서 이상하게 볼 정도로 구애를 했어요. 행사 사회를 보며 이 여자 너무 예쁘지 않느냐, 나와 결혼을 꼭 할 거다라는 식의 멘트를 날려 눈총을 받기도 했죠. 이에 임채원은 당시에 대해 회상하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승경 씨의 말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냥 동갑내기 친구로만 생각하고 승경아, 승경아 하면서 몇 번 말을 놨죠. 그런데 이 사람은 절대로 말을 안 놓더라고요. 결국 최승경은 골프대회 마지막 날 임채원으로부터 한국에서의 데이트를 허락받게 됩니다. 최승경은 그동안 속을 많이 태웠습니다. 마음고생도 많이 했죠.
우린 잘 어울린다고 수시로 얘기하면서 세뇌시켰고 탤런트 선배님들의 도움도 많이 받았죠. 연애하는 동안 촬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못 만난 며칠을 빼곤 매일 만났어요. 최승경이 열 번만 만나보고 싫으면 포기하겠다라고 임채원에게 말했고 그런 최승경을 몇 번 만나다 보니 임채원은 그가 순수하고 믿음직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십오 년 동안 짝사랑을 했는데 양가 부모님에게 허락받는 데는 십오 분 정도 걸렸다고 하죠. 그만큼 양쪽 부모님 모두 흔쾌히 찬성한 결혼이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이 연인이 되어 결혼식까지 올리게 되는데 두 사람의 결혼이 믿기지 않았던 이들이 많아서였는지 임채원이 이혼 후에 재혼이라는 말과 임채원 전 남편이 있다는 루머까지 떠돌았고 급기야 최승경 집안이 굉장히 부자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나 모두 루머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결혼한 두 사람은 허니문 베이비를 갖고 아들을 얻습니다. 그런데 결혼 전 그토록 매달렸던 최승경이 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시어머니 또한 며느리에게 늘 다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경악스러운 일을 자주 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과거에 방영되었던 고부 스캔들에서는 삼 대 독자 최승경을 사이에 둔 고부 갈등으로 큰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 관리 중인 남편이 걱정스러운 며느리는 남편이 먹던 고기를 뺏었고 채소 반찬을 먹으라고 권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시어머니는 남편을 대하는 며느리의 행동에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고 이를 눈치채지 못한 아들 최승경은 시어머니 앞에서 아내만 챙겨 시어머니가 폭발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귀찮은 건 딱 질색인 아들을 위해 일일이 생선가시를 발라주며 살뜰히 챙기는 시어머니를 보고 남편을 어린아이 돌보듯 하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며느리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김치를 직접 담가 아들의 집을 찾은 시어머니는 아들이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음식물 쓰레기를 치우고 있자 남자가 뭐하는 것이냐라며 황당해했는데요. 이에 최승경은 요즘은 남자, 여자 이런 게 어디 있어 하며 하던 일을 계속했습니다. 그러자 최승경 어머니는 남자가 할 일이 있고 여자가 할 일이 있어. 금속 같은 우리 아들이 쓰레기나 치우고 있고 내가 정말 이라며 속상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최승경 어머니는 이후 진행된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딱 봤을 때 솜씨가 보통 좋은 게 아니에요. 한두 번 해서는 그런 모습이 안 나와요. 내 아들이 설거지를 하는 모습 보니 너무 싫었어요. 라고 아들의 팔불출 행동에 울분을 토했습니다. 한 번은 시어머니가 친구들에게 며느리를 자랑하기 위해 며느리를 자신의 집으로 불렀는데요. 며느리를 본 시어머니 친구들은 임채원의 미모를 극찬했고 요리 실력까지 궁금해했습니다. 이에 시어머니는 우리 며느리가 잡채를 잘한다라며 임채원에게 잡채를 만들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시어머니 친구들을 만날 것이라고 예상조차 못했던 임채원은 갑작스런 잡채 요리 부탁에 난감해했지만 시어머니 친구들의 성화에 울며 겨자 먹기로 잡채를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모자라 족발집을 운영하는 시어머니 친구는 임채원에게 가게 모델 좀 해달라고 갑작스럽게 제안했는데요. 이에 임채원은 망설였지만 시어머니는 해주라며 임채원을 부추겼습니다. 이후 임채원은 완전 멘붕이었어요. 어머님이라도 말려주실 줄 알았는데 더 부추기시니 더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라고 속내를 고백했습니다. 또 시어머니는 사실 내키지 않았을 텐데 내가 고맙고 미안했어요. 내 체면이 우리 며느리 덕분에 많이 올라갔어요. 라고 며느리에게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임채원 사진은 족발집 앞에 대문만하게 걸려 있었고 지나가다 자신의 사진을 본 임채원은 민망함에 도망갔습니다. 이렇게 아들만 챙기는 시어머니였지만 상황이 반전된 적도 있었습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는 관상을 보러 갔다가 관상가에게서 최승경의 사업이 잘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이에 시어머니는 아들의 사주가 좋다고 아들 자랑을 늘어놓으며 우리 며느리 좋겠다. 팔자가 좋아서 우리 아들을 만났어? 라며 기세등등해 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듣던 관상가는 그게 아니에요. 며느님이 있어서 이번 사업이 잘 되는 거예요. 며느리 없었으면 이번 사업은 잘 될 수 없었어요. 아들이 나무고 며느리가 물이에요. 며느리가 재물이 많아요. 함께 해야 잘 될 수 있는 사주예요. 라고 사주를 풀이했습니다. 이어 관상가는 임채원의 관상을 보며 재물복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 관상이 남편을 살리는 관상이에요. 며느리와 같이 있으면 집안에 경사가 나요. 라고 말해 시어머니를 언짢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임채원은 내 덕에 남편이 잘 된다고 하니 안 좋을 수가 있겠어요? 시어머니 눈치는 보였지만 기분은 좋았어요. 라고 속내를 털어놓았고 시어머니는 나는 기분이 썩 좋지 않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최승경도 아내의 수입이 본인보다 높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죠. 실제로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수입 면에서 항상 부인이 더 높았어요. 게다가 저는 직업상 일이 없을 때도 있는 완전한 비정규직이에요. 그런데 단 한 차례도 장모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없어요. 일 들어오겠지라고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러한 모습들에 어느 정도 과장이 섞이긴 했겠지만 십오 년 동안 짝사랑했다는 아내에게 보이기에는 당시 비난을 받을 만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변한 남편의 모습에 임채원도 마냥 서운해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남편의 태도가 눈에 띄는 변화는 없지만 미묘한 차이는 분명 있어요. 과거 제가 새벽에 촬영을 가게 되면 연애할 때는 꼬박꼬박 촬영장까지 데려다 줬었거든요.
하지만 결혼 후에는 제가 새벽에 먼저 나가는 일이 있어도 잘 다녀와라는 말로 대신할 뿐이죠. 하지만 그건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해요. 만약 남편이 결혼하고서도 매일 새벽에 저를 데려다 주었으면 오히려 마음이 불편했을지도 몰라요. 또 아이까지 생겼는데 둘이 연애할 때와 똑같을 수는 없죠. 제가 할 수 없는 부분만 도움을 받으면 되잖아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믿음으로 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부관계인 만큼 여전히 두 사람이 함께 애정어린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면 그 선을 잘 지키고 있는 듯합니다. 앞으로도 각자의 작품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알림 버튼을 눌러 설정해두시면 언제든 빠르게 연예인 근황을 볼 수 있습니다. 보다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